뒤에가 바로 그네 타는 곳이거든요. 뒤에 숨어서. 어? 뭐야? 그네 타는 데 없는데? 잠깐, 그네가 비어있어요, 여러분. 다시 전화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유유타이거.
지금 아이들 목이 안 좋아서 병원에 왔어요. 이렇게 기침이 지금 엄청 심해요. 유유도 며칠째 지금 목이 되게 아프다고 하네요.
비타민 살 거야.
비타민 살 거야?
비타민이 얼마지?
1,000원, 1,000원. 진료를 보기 전 대기실에서 신나게 노는 유유와 치치. 다행히 심한 감기는 아니라 간단히 약을 받으러 약국에 갔습니다. 네가 산다고?
1,000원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학교 가기 전 체온을 재보는데요. 정상. 그런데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는 치치.
손이 뜨거운데?
뜨겁지? 뜨겁지? 밤사이 기침을 많이 한 치치는 역시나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첨! 어린이집 못 가기 당첨.
쉬어?
쉬어야지.
우와!
어제 그저께부터 좀 기침을 했어요. 아, 더 많이 아파지기 전에 병원에 데려가야겠다 해가지고 어제 병원에 갔다 온 건데 유유는 어제도 상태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유유는 지금 멀쩡하고 치치는 예상했던 대로 지금 열이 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치치가 거의 두세 달 동안 감기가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열이 <laughs> 또 나고 있습니다. 치치, 왜 기운이 없어?
아니, 기분 있어.
기분 있어? 치치 아침 뭐 먹을래?
내가 좋아하는 거.
치치가 좋아하는 게 뭐야?
라면.
뭐?
라면.
뭔 소리야!
엄마, 아프다.
아픈데 왜 라면을 먹어? 죽 먹어야지.
오, 싫어, 싫어.
치치 괜찮아?
괜찮아.
기운이 없나 보다. 이렇게 누워.
괜찮아, 괜찮아.
진짜로? 아까는 38도 초반대라 가지고 해열제를 안 먹였는데 38도 6이 나오고 치치가 일단 너무 좀 처져 있어가지고
나 쳐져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해열제를 먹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누워있는 거는 힘들다는 뜻입니다. 높아진 열에 마음이 분주해진 모모입니다. 기운이 안 나면 힘들어, 네 몸이. 치치가 아침에 먹고 계속 잘 지내가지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밤 되니까 갑자기 되게 뜨겁더라고요. 지금 해열제를 먹였는데 신기한 거는 지금 39도가 됐는데 막 이렇게 처져 있고 그러지 않아가지고 제가 몰랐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해열제를 먹였으니까 이제 새벽까지는 좀 괜찮지 않을까. 기침 소리를 듣고 결국 체온계를 꺼내드는 모모인데요. 다행히 체온은 많이 고열은 아니었습니다.
일어났어요? 열이 계속 나네. 고열은 아니지만 열이 계속 나고 있는 치치입니다. 유유가 학교에서 새우를 분양받아 왔어요.
애기 낳으면 50만씩 나온대.
<gasps> 그럼 여기 꽉 차겠는데? 와. 유유는 오늘 주말인데 아침부터 어디를 갑니다. 어디 가나요?
건데.
태권도에서 지금까지 모은 포인트가 있대요.
30,500.
<gasps> 뭐 거의 그럼 30,500원이 있는 거야? 그 포인트로 오늘 분식 같은 거 먹는 상점전터가 열린다고 해서 아침부터 거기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기 가서 먹는다고 아침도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 꼭 챙겨 드시나요?
댓글로
댓글로 <laughs> 남겨주세요. 유유는 아침에 먹고 가면 배가 아프다고 진짜 안 먹고 가거든요.
레몬 주스가
아니야, 이거 맛있어. 한번 먹어만 봐봐. 어때? 무슨 맛이야?
사탕.
콩나물국을 콩나물 빼고 줬는데 레몬주스 같다고 <laughs> 해가지고. 중간 점검. 열은 다행히 지금 막 많이 오르진 않고요. 지난번에 치치가 아팠을 때는 열이 해열제를 먹어도 막 안 잡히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완전 멀쩡하고요. 열이 더 많이 오르지 않습니다. 뭐야?
뭐 사탕 주세요.
할로윈이 언제 끝났는데. 열 나는지 보자. 잘 잤어? 아픈 지 3일차 되는 날인데요. 오, 잠깐만. 열 다 떨어졌나 본데? 정말 너무 낮은데? <laughs> 어제 밤에는 기침도 많이 안 했었죠? 축하합니다. 둘이 꼭 나가야겠어?
응.
지금 전화 받는 방법도 모르잖아.
여보세요.
아, 이렇게 받잖아.
나도 이렇게 받아. 근데 들려. 아빠 전화 왔어. 빨리 전화 받아.
받을 수 있어?
아, 아니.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어!
오, 받았다, 받았다. 아니, 유유야. 왜 굳이 둘이 나가겠다는 거야?
나가보고 싶어. 지금 처음으로.
엄마 아빠랑 가면 되잖아.
엄마 아빠 있으면 계속 집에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주말이라 오늘 추워가지고 좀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자꾸 밖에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럼 엄마 아빠랑 같이 나가자 그랬는데 어제부터 둘이서만 나가고 싶다고, 단 둘이서. 그래서 위험하다, 안 된다 그랬더니 놀이터까지만 간다고 자꾸. 진짜 나가는 거야?
어.
전화 아까 잘 받고 핸드폰 벨소리로 해놨어?
나 지금 배소리네.
뭐 할 건데? 둘이 나가서?
놀이터에서.
전화 잘 받아. 치치도 언니 말 잘 들어야 돼.
네.
아이들이 나갔는데요. 당연히 아이들만 보내지 않죠. 도대체 뭐 하려고 엄마를 못 가게 하는 것인가. 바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이들이 내려가자마자 바로 따라 나서는 모모. 지금부터는 조심해야 돼. 놀이터 바로 앞에서 몰래 아이들을 찾고 있는데요. 놀이터에 없네요? 분명히 놀이터에서만 놀으라고 했는데 어디 간 거야? 아까 아빠한테 전화가 와서 운동기구 타도 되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운동기구를 타러 간 것 같아요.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뒤에 숨어서 이렇게 안 보이네? 뭐야? 어디 간 거야?
엄마 왜?
어디야?
엄마 어디야?
집이지? 아, 어딘데 너? 갑자기 그네가 타고 싶어서 다시 놀이터로 갔다는 유유. 지금 그네 타러 갔답니다. 아까 제가 왔던 길로 다시 지금 돌아가야 돼요. 뒤에가 바로 그네 타는 곳이거든요. 뒤에 숨어서. 어? 뭐야? 그네 타는 데 없는데? 잠깐, 그네가 비어있어요, 여러분. 다시 전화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왜?
아니, 엄마가 지금 여기.
창문으로 봤는데 그네 안 타는데 너?
아, 나 지금 사실은 연우랑 아이스크림 줬어.
어디야? 너 그럴 줄 알았어. 너 진짜.
연우 사주려고 한 거야고.
그렇긴 한데 엄마가
연우가 언니랑 나가서 아이스크림 사고 싶다 하는데 내가 연우 사주려고.
그 지금 구경하고 있는 거야?
어, 엄마 어디 있는데?
엄마 지금 네 방이라니까.
아, 알겠어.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이게 거짓말을 진짜 너무 잘하니까 당황스러워요, 이제는. 여러분은 엄마한테 거짓말 쳐보신 적 있나요? 어떤 거짓말이었고 혹시 이렇게 걸린 적이 있으시다면 경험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수증을 받아주시겠습니까? 결제가
엄마 언제 여기까지 왔어?
얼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엄마 아빠를 감쪽같이 속이고 지금. 그래 안 그래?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이거 먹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거짓말 치는 건 엄마는 이해는 해. 유유에게 거짓말을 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주는 모모입니다. 이따 가면 알게 되겠지.
아, 엄마 어떻게 알아?
엄마는 다 알아. 너가 얘기 안 해도. 또 더 뭐 살 거 있으면은 여기다 올려놔.
진짜?
목이 마른 치치는 뽀로로 주스로 달려갔습니다.
언니 여기 코코빵도 있다.
탕후루가 있다고? 다른 것 때보다 좀 싸네. 2,300원? 어떻게?
우와, 저렇게.
우와, 맛있게 생겼는데? 약간 엄청 달라붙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어때? 맛이 있어? 한 입 먹어봐도 될까? 와, 엄청 달다.